자, 이차 방정식 오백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요 에프엑스 근 이용하는 문제인데 이건 한 번만 이해 잘 해놓으면 어떤 문제 나와도 응용하기 어렵지 않아서. 자, 선생님이 문제 풀면서 항상 식 만들지 말라고 했던 그 문제야. 봐봐. 자, f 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그랬어. 그럼 여기를 딱 여기까지 읽는 순간 어? x값이 알파라고? 이거야. 또 x값이 베타라고? 왜? 이 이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. 자, f 이 마이너스 x값이 알파야. 삼 알파는 영. 이것도 괜찮고, 그지? 또 f 베타 넣어도 되지. 이 마이너스 삼 베타는 영. 이런 식을 힌트로 준 거란 말이에요. 알겠지? 자, 그런데 f라는 식은 변하지 않았는데 이번엔 그 x자리에 사 엑스를 넣은 새로운 방정식을, 방정식을 구하래. 그럼 내가 구할 답은 뭐라 그랬어? 요 x 값이거든. 요 x 값. 그치? 근데 봐봐 봐봐. F, F 똑같고 등호 등호 영, 영 똑같으니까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어떤 값이 돼야 되니? 그치? 같은 값이 돼야 돼. 맞지? 자, 여기다 한번 써볼게. 봐봐. F 사 엑스는 영이라는 식에 나 x값 구할 거야. 근데 당연히 얘가 답이니까 얘도 답이겠지. 얘랑 얘랑 같다겠지. 같다. 그치? 자, 이 문제는 이제 끝난 거지. 이걸 이해하는 순간. 자, 사 엑스랑요 이 마이너스 삼 알파가 같아야 되겠네요. 그리고 내가 구할 값은 요 x라고요. 사만 딱 이항시키면 x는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삼 알파. 자, 답 구했습니다. 다른 한 거는요? 똑같잖아, 똑같잖아, 똑같잖아. 여기도 똑같지? 내가 구할 사 엑스를 집어넣어서 요 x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얘랑 얘랑 같아야 돼요. 그치? 그러면 또 사 엑스는 이 마이너스 삼 베타니까 뭐 알파가 베타로밖에 변한 거 없잖아. x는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삼 베타야. 됐지? 다 구했다. 이거 내가 구한 두 답. 요거 요거. 그치? 근데 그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해주면 돼요. 자, 선생님 바로 쓸게요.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분모는 사 곱하기 사니까 십육 분의, 그치? 분자는 이, 이, 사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베타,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알파니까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써주면 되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랑 마이너스 삼 베타랑 곱하니까 플러스 구 알파 베타.
됐지? 자, 이게 두 근의 곱인데, 자, 힌트로 받은 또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일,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돼요. 자, 십육분의 자, 사 있었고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육 곱하기 마일이니까 플러스 육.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값 여기 있지? 마이너스 삼분의 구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그치? 자, 그래서 사 더하기 육, 십 빼서 삼 빼니까 칠이고요. 자, 분모는 변함없이 십이군요. 그래서 정답은 십육분의 칠이 되겠습니다. 자, 항상 이 F, F 그리고 가로 안에 있는 애들은 같다? 라는 정도 좀 기억해주고, 항상 문제에서 물어본 내가 구할 x값이 뭔지를 잘 생각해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